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네, 우리 계속해서 레위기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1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우리 레위기 15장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보기 원합니다. 어제 우리 레위기 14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보았습니다. 나병 환자의 정결법에 대한 규정에 대한 말씀을 우리 어제 살펴보았는데, 어제 우리 세 가지 종류의 제사가 있다 그랬습니다. 구분으로 하면 세 가지고 종류로 하면 네 가지 제사인데, 나병 환자의 정결법 가운데서 속건제의 제사가 있다 그랬습니다. 속건제의 제사는 그동안 나병 환자가 격리되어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지 못한 것에 대한 예물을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의 제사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속죄제의 제사, 그리고 번제의 제사를 함께 드리게 되는데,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속하는 그런 제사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곡식제의 제물, 소제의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 이제 나병 환자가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하는 그런 헌신을 의미하는 제사를 드렸다라고 했습니다. 레위기 우리 11장부터 15장까지는 정결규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11장에서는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레위기 12장에서는 여인의 출산 규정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13장에서는 나병 환자에 대한 규정이 나오고, 그리고 14장에서는 나병 환자의 정결 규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은 레위기 15장에서 유출병에 대한 규례에 대한 말씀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그래서 레위기 15장은 두 부분으로 구분되어지는데, 15장 1절에서 12절은 남자가 부정하게 되었을 경우, 그리고 레위기 15장 19절에서 30절에는 여자가 부정하게 되었을 경우, 이렇게 두 구분으로 구분돼서 나오게 됩니다. 남자와 여자가 부정하게 되었을 경우에 관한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레위기 15장 우리 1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레위기 15장 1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 우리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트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아멘. 오늘 읽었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일상생활 가운데 하고 있는 일들을 그대로 이렇게 성경 말씀에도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유출병에 대한 규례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이 유출병은 히브리어로 조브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흐르다, 또 죽다, 소멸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유출병은 신체에서 비정상적인 출혈이나 어떤 분비물 같은 흘러내리는 그런 질환 중에 질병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생리적인 현상 가운데서 흘러나오는 어떤 것들이 아니라 어떤 질병으로 인하여서 흘러나오는 그러한 현상들, 그런 질환들, 질병들을 가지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 내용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부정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가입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네, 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하다라고 그렇게 규정하라는 겁니다. 이 규정은 제사장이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남자의 몸에서 임질과 같은 어떤 생식기 질환으로 인해서 만성적이고 또 비정상적인 그런 유출이 발생하였을 때 그것을 보고 부정하다라고 규정을 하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유출병에 걸린 사람은 그와 접촉하는 모든 것이 다 부정한 것으로 규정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해 보면 4절에서 5절 말씀에 보면 그 침상도 그렇고, 6절에 보면 그 자리, 그리고 8절에 보면 침, 그리고 9절에 보면 안장, 그리고 10절에 보면 옷, 그리고 11절에 보면 씻지 않는 손, 그리고 12절에 보면 그가 사용한 그릇 등, 그가 접촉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부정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 유출병자와 접촉한 사람이나 물건에 대해서 무엇을 하도록 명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우리 6절에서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출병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이런 전염병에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방법이라는 겁니까? 물로 깨끗하게 씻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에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방법에 손을 깨끗이 씻는 방법이 있는데, 이때 당시에도 유출병이 있는 자에 앉았던 자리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깨끗하게 씻을 것이다 라고 씻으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왜 이 유출병자와 직간접적으로 접촉한 대상을 이렇게 부정하다라고 이렇게 규정하도록 하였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접촉으로 인한 2차 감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엄중히 경고하였다는 겁니다. 만일 부정하게 될 경우에는 그리고 물로 깨끗하게 씻도록 정결케 하도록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감염으로 인한 어떤 위생적으로 예방하려는 그런 목적도 있었지만 보다 신앙적으로 또 영적으로 의미는 무엇이냐면 어떤 죄의 유혹으로부터, 그리고 악 영향을 끼치는 모든 관계와 환경으로부터 그것을 격리하고 또 거룩함을 유지할 것을 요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이 정결법을 하나님께서는 진부할 정도로 또 그리고 지나칠 정도로 이렇게 강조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유는 이러한 정결법의 내용을 토대로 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 성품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나온 이들이 이러한 거룩함을 그들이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출병과 그 부정을 제거하는 이러한 규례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를 향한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그런 관심과 그리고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이 정결을 유지를 통해서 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그들로 하여금 깨달을 수 있도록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어떠한 부정이라도 감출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과 또 우리의 마음가짐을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신약 성경에 보면 이 사도 바울도 세상의 우상과 더러운 것을 멀리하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는 모든 관계와 환경 가운데서 단호하게 우리가 그것을 끊고 또 우리가 그것을 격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죄의 유혹과 또 우리의 신앙생활에 악영향을 끼치는 모든 관계와 환경에서 우리가 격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내면의 정결함을 우리가 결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말과 행실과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들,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말과 행실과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데 우리 남편들에게 그리고 아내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말을 하고 있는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남편들에게, 우리 아내들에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결한 말, 정결한 언행을 우리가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우리를 깨끗게 하고 우리를 정결케 할 수 있는 것이 구약시대는 물로 그 옷을 씻고 몸을 빨았다면 이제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바로 주님의 보혈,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정결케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보혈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혼을 정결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혀 새로운 길을 우리 주님이 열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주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가난한 자나 또 못 배운 자나 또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시는 주님의 보혈이 있음을 알고 우리가 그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말씀 우리 삶 가운데 그래서 적용해 보면 우리가 부정한 것과 접촉하지 말고 정결케 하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명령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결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라 하고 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우리 삶 가운데 첫 번째로 적용해 보고자 하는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내면의 거룩함을 위해서 내가 멀리하거나 또 끊어야 될 그런 관계와 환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있어서, 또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아직 벗어나지 않은 것, 세상으로부터 여전히 가지고 있는 그런 안 좋은 그런 습관들을 우리가 끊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 앞에 있으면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 우리가 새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과 벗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결한 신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는 바로 우리가 영적인 생활, 또 경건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끊임없이 우리가 노력하고 또 그 삶을 위해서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내 개인과 가정의 거룩하고 또 건강한 관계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실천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마다 비록 우리가 주님의 성전에 나오고 있지 않지만 온라인으로 함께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개인과 또 우리 가정이 거룩한 그런 삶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삶, 그러한 삶도 우리가 하나님과 거룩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개인과 또 가정과 우리의 건강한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의 환경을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 어떤 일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도 참 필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 요즘에 이제 제가 마스크를 이렇게 선물 받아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그 마스크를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 또 사역자들에게 보내서 사용하게 하시는 성도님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만들어서 이렇게 마스크를 만들어서 우리 사역자들에게 이렇게 선물해 주셔서 저희들이 그 마스크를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그러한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네.
한국에서도 보니까 한국 교회들이 이제 한국 사회의 이 코로나19로 말미암아서 마스크가 많이 부족하니까 한국 교회가 이러한 때에 복음을 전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으로 어떤 일이 있을까 이렇게 연구하면서 고민하면서 생각하면서 마스크를 교회에서 만들어서 그 이웃들에게 이렇게 보급하고 있는 모습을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너무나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우리가 이러한 때에 정말 밖에 나가지 말라, 또 이웃과 이렇게 social distance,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라 라고 이렇게 이제 하는 그런 운동이 이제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또 이웃 사회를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마스크를 제작을 해서 또 그런 부족한 마스크를 공급하고 또 이웃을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야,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또 우리 교회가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좋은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때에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웃을 섬기고 사랑을 실천하는 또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죄의 유혹과 또 우리 부정적인 그러한 영향을 주는 그러한 우리의 관계가 무엇인가, 그런 생각들을 우리 가져보면서 그것이 있다면 그런 환경을 끊어내도록 우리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시작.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레위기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특별히 우리 정결법에 대한 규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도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 주님 일하게 하여 주소서. 생하면서 이런 것들을 법적으로 부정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결법 또 특별히 남자와 여자 가운데 이 유출병에 대한 이 규정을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정결하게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생각에 말에 행동에 아버지 의해서 주님 이 모든 부정들을 아버지 빼주시고 주님 관계와 환경과 아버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주님 새로운 게 있으면 많은 것을 생각해.